할렐루야. 오늘 또 주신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히브리서 십일 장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생명과 같은 믿음에 관한 말씀이죠. 어, 오래전에요. 음, 오래전 일입니다. 미국에서 두 청년이 도박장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근데 이 도박장 가는 길에 교회가 하나 있었는데요. 어, 요즘은 또 거의 그런 교회가 이제 사라졌는데 시골에 가면요, 어, 그런 게 있어요. 시골 교회에 가면요, 교회 문 앞에, 그 문 앞에다가 그날 설교 제목하고 본문하고 이렇게 써붙여 놓습니다. 요즘 그런 게 잘 없죠. 간혹 가다가 있는데 어쨌든 예전에는요 다 있었죠. 그래서 교회 앞으로 지나가다가 이 교회 문 앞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설교의 제목을 보게 되었어요. 이 두 친구가 가다가 이걸 동시에 보았거든요. 근데 한 친구가요, 죄의식이 들었는지 옆에 친구한테 야, 우리 도박장 가지 말고 교회 예배 드리러 갈래? 이렇게 권유를 했어요. 근데 한 친구가 무슨 정신 나간 소리야, 너나 가 하면서 이 친구를 뿌리쳐버리고 도박장으로 갔습니다. 그 후에 시간이 삼십 년이 지났어요. 한 죄수가 감옥에서 울면서 어떤 신문 기사를 보고 있어요. 그것은 뭔가 하면요, 그날 이십이 대 미국 대통령에 취임한 클리블랜드 그 대통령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누군가 하니까 바로 삼십 년 전에 도박장으로 가다가 교회로 들어간 그 친구였어요. 여러분, 순간의 선택이요, 일생을 좌우한 꼴이 되어버리고 말았죠. 사소한 결정이 운명을 결정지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삶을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무엇을 선택하고 무엇을 선택하지 않아야 될지 잘 여러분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그렇지 않습니까? 선택의 연속이에요. 그래서 선택의 결과가 지금 우리들의 모습이다, 지금 우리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우리가 이 교회에 출석하면서 그래서 이 성도들이 여러 가지 목표가 있는데 그중 하나는 뭡니까? 바로 우리 믿음의 성장이에요. 신앙의 성장이에요. 그래서 이 신앙생활의 목표가 신앙 성장에 있다면요, 최종적인 열매는 바로 뭔가 하면요, 선택의 순간에서, 어떤 선택의 순간에서 여러분 신앙적인 믿음적인 결단을 잘 내리냐 못 내리냐 그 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결단을 잘 내리는 것이 바로 그가 믿는 자 성도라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인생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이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그 선택의 순간이요, 뭐 사소한 일이 있을 수 있지만요, 혹은 진짜 인생의 최대의 그런 중요한 순간이기도 하죠. 이러한 양극단 사이에 존재하는 모든 선택의 순간이 결국에는 신앙의 열매를 보여주는 선택의 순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본문을 읽었죠. 계속해서 히브리 십일 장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믿음의 조상들이, 믿음의 선진들이 정말 중요한 순간에 중요한 선택을 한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순간에 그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정말 믿음을 가지고 가장 좋은 편을 선택했어요. 그런데 사실요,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 결정을 내기까지 얼마나 고민을 하고 고민을 하고 갈등을 하고 갈등을 했겠어요. 그러나 그는요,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가장 좋은 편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믿기로 결정을 내렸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그들의 믿음의 열매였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에 여러분 여러 상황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우리 인생의 경험들과 정말 닮아있는 모습들이 참 많습니다. 그럼 우리도요, 그런 신앙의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바로 믿음의 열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믿음의 선택을 할 수 없다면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앞으로 신앙 통할, 신앙생활을 통해서 내가 성장해야 되겠다, 이렇게 여러분 생각을 하셔야 된다. 어떤 선택의 고비에서 내가 어떤 편을 선택해야 될지 혼란스럽다면요, 진정으로 무엇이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고 진정으로 신앙의 선택인지 여러분 그것을 준비할 수 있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러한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첫 번째 상황을 한번 보실까요? 자, 오늘 첫 번째 상황은요, 이십삼 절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했어요. 자, 출애굽을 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어요? 애굽에 살 때 여러분 바로 왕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급격하게 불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간혹한 산아 제한 정책을 썼죠. 뭐예요? 이스라엘 가정에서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어떻게 합니까? 다 죽이라는 거예요. 여자는 살려놓고. 이스라엘 민족이 점점점 늘어나니까 애굽 사람들에게 위협을 줄 수 있다 생각하니까 이런 가혹한 명령을 내렸던 거예요. 이런 시대 중에 누가 태어났습니까? 모세가 태어났어요. 여러분, 그 부모 이름 뭡니까? 아브람과 아므람과 요게벳이죠. 그들은 고민하지 않을 수 없었죠. 왕의 명령을 무서워해서 아들을 죽여버릴 것인가? 아니면 왕의 명령을 거역을 하고 아들을 살릴 것인가? 이게 선택의 순간이 있었다는 거예요. 무슨 선택을 했습니까? 그들은 후자를 선택했죠. 석 달 동안 가슴을 졸이면서 숨겨서 마치 아들이 태어났는데도 딸이 태어난 것처럼요, 혹시 아무도 태어난 것이 아닌 것처럼 조마조마하며 살았겠죠. 그래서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했겠죠. 여러분, 이 부모가요, 왜 일을, 이 일을 했을까요?
왜 일을 했을까요? 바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지금 이 아이를 키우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루하루 살았다는 거예요. 내일이라도 보십시오. 당장에 아들을 빼앗길 수 있어요. 들키면요. 당장에 아들이 죽을 수 있어요. 그런 절박한 상황이에요. 위험한 상황이에요. 근데 그들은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했다고요? 참았어요. 또 참았어요. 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요, 이 시대도요, 어떻습니까? 자녀를 낳고 키우는 게요, 얼마나 살얼음판 걷는 것 같이 그렇게 힘든 일인지 몰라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왜 아이를 안 낳으려고 그럽니까? 여러분, 힘들잖아요. 구체적으로 뭐 애굽 시대에 뭐 이 바로라는 포악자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 세상이 바로 바로처럼 우리한테 위협을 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딸이면 딸이라서 위험하고, 뭐 아들이라 안전합니까? 아들이면 아들이라서 위험하고, 이 세상에 살아가는 것 자체가 위험스러운 일이에요. 이런저런 문제들이 다 겹치지 않습니까? 애 하나를 낳아 키우는데 돈이 뭐 몇 억이 든다 그러고요. 그래서 자녀를 낳을까 말 것인가 그렇게 고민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미래의 위험 때문에 자녀를 포기하는 게 진짜 믿음이 맞는가? 우리 믿는 자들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미래의 위험은 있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자녀를 바로 키울 때 그 자녀가 믿음의 자녀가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믿음의 생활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우리 다음 상황을 한번 보실까요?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절을 연속해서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아멘. 자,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세상의 명예와 안락을 버리고 어떻게 해요? 상주심, 그리스도의 상주심을 바라보고 어려움을 감당하는 것. 모세가요, 모세를 더 이상 키울 수 없었죠, 부모가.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 좀 이따가 영상 하나 볼 건데 마칠 때쯤에 갈대 상자에 넣죠. 말씀이 나오죠, 출애굽기 보면요. 그래서 나일 강가에 띄워서 보내요. 근데 바로의 누굽니까? 딸, 그리고 공주죠. 공주한테서 발견이 돼서 이 모세가 양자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를 키우도록 그렇게 명령받은 사람이 누구예요? 유모가 누구예요? 유모가 바로 모세의 친어머니 요게벳이었어요.
그로부터 이 모세는요, 아버지는 볼 수 없었지만 어머니를 날마다 만나면서 자랐고 나중에 자신의 정체성을 알게 되었죠. 그가 이제 성인이 되었습니다. 잘 아시죠, 내용요? 이제 결정을 내려야 되는 거예요. 그것은 뭡니까? 조용하게 그냥 이 바로 왕궁에서 애굽의 왕자로 지낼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낼 것인가? 이스라엘 사람으로 지낼 것인가? 이 고민이 지금, 선택이 지금 모세 앞에 있잖아요. 근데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따르기로 하잖아요. 왜? 바로의 딸의 아들로 누리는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뭐라고요? 하나님을 따름으로 얻는 수모, 수모가 더 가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믿음의 결정을 했잖아요. 여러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이러한 믿음의 결정의 고민성은요, 우리 상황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 이 자리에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저만 그렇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세상생활을 하면서 고민이 있잖아요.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는, 세속적으로 주는 그 기쁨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리스도로 따라가면서 우리가 얻는 그런 괴로움들이 있어요. 그 가운데서 고민을 하죠. 어떤 사람들은 이게 진로의 고민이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에게는요, 뭐예요? 그런 돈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여러분 이 예수님을 선택함으로써, 믿음을 선택함으로써 예상되는 그런 고난과 이 수입을 포기해야 되는 그런 희생을 포, 희생해야 되는 그런 고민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모세처럼 우리도 그 결정이 바로 우리 믿음의 결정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여러분 미쳐 보이고 미련해 보이고 정말 그렇게 보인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보기 세상의 보화가 가장 큰 가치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있어서 그리스도를 따름으로 얻는 그 수보가 더 귀한 가치가 될 수 있음을, 믿음의 열매가 될 수 있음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게 우리의 인생의 의미를 바꾸어 놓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의 보화만을 좋아할 때 단지 우리는 세상 사람일 뿐이에요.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수모를 당할 때, 그것을 귀중하게 여길 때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우리 이십칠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시작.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했어요. 모세에게 있어서요. 여러분 애굽의 왕 바로는요 정말 하늘과 같은 존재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큰 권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 당시에 바로 왕이요. 바로를 피하고 싶었겠죠. 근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바로보다 더 무서운 분이 있어요. 바로 그분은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이 모세가 어떻게 했다고요? 더 이상 왕을 무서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럴 때 바로에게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이 명하는 대로 그대로 명령을 전달했어요. 그래서 이 바로에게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게 하셨죠.
이래서 모세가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서 바로에게 나아간 것이 믿음의 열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모세가 바로를, 바로를 무서워했듯이요, 고양이가, 아니, 쥐가 고양이를 무서워하듯이요, 우리한테도 무서움의 대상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 그렇지 않습니까? 각자 그 대상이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요, 회사에, 회사에 뭐 다니는 뭐 사장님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직장 상사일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그 사람 남편일 수도 있고요. 뭐 시어머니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아내일 수도 있고요. 장인어른일 수도 있어요. 무섭다고 생각하는 대상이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대상을요, 우리가 하나님, 더 두려우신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이겨낸다면요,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던 믿음의 열매가 됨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요, 우리가 하나님 바라본다 바라본다 하면서요, 그런 말만 하면서 그 사람들 앞에 가서 꼼짝도 못하고 말도 못하고 그렇게 돼버린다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런 눈에 보이는 대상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따라갈 때 비로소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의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우리 다음 이십팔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했습니다. 이런 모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게 만들었던 일을 의미하는 거예요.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순순히 내보내주지 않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애굽 땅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지 않습니까? 근데 바로가요, 꺾이지가 않아요, 의지가. 그죠? 끝까지 안 내보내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열 번째 재앙을 내리죠. 그건 뭐예요? 장자의 죽음이잖아요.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첫째 아들을 다 죽이는 거예요. 그때 누구도 죽었습니까? 바로 왕의 아들도 죽었습니다. 그때. 그때 이 영향력이 애굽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다 미쳤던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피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그 재앙을 피할 수 있는 어떻게 했어요? 문설주에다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바르게 하시고, 그래서 양의 피를 잡아가지고 바르게 해가지고 그 피를 보고 장자를 멸하는 그 저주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에는 임하지 않았죠. 그래서 애굽의 모든 사람들 장자는 빼앗, 목숨을 빼앗겼지만, 자녀들이 자녀들 다 잃었지만, 이 모세가 유월절 피 뿌린 예식을 정해서 실행한 이유가 분명하다는 거예요. 뭡니까? 되어질 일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를 믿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 실행이 바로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지금요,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바라보면서 신앙생활을 하시는 거예요.
세상의 마지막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이렇게 내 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주일 성수하고 성찬과 성취, 성찬과 세례를 행하고 여러분 그렇게 이 모든 예배와 예식을 잘 감당하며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신앙을 내가 말로만 말한다고 하면서 이러한 것들을 지키지 않으며 살아간다면 우리 신앙이 유지될 수 있겠습니까? 어떤 분들은요 그렇게 얘기해요. 목사님 저는요 교회 안 와도 내 신앙 지킬 수 있어요. 거짓말입니다. 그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아무리 깨끗하게 목욕을 한들 오염되고 타락한 곳에 자기 스스로를 가서 더럽힌다면요 그 신앙이 온전하게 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 우리에게 주어진 이런 예식들을 온전히 지키는 것도 여러분 신앙의 믿음의 열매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계속해서 이십구 절의 말씀 우리 한번 보실까요? 시작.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자, 이 내용 잘 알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어요. 그런데 보내줬죠, 바로가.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애굽이 애굽 군사들이 막 뒤에 쫓아오는 거예요. 앞에는 홍해 바다예요. 뒤로는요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흩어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요? 다 잡혀 죽은 상황에서 끝까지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 모세의 지팡이로 하나님 기도하고 그 바다를 갈랐지 않습니까? 바다가 갈라진 장면 좀 이따 우리 그 영상을 보겠지만요, 묵묵히 바닷길로 걸어갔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는데 바다 물벽이 갑자기 쏟아질 수 있어요. 그런 두려움에 한 걸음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육지를 육지같이 건넜다 그랬어요. 보세요. 육지같이 건넜다 그랬어요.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다 그랬어요. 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물이 결코 쏟아지지 않게 하시라는 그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믿음의 열매라는 거예요. 반대로 뭐라고요? 애굽 군대는요, 어떻게? 보십시오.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다고 그랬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자기들이 통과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거든요. 나 여기 건너가면 죽을 거야 하는 믿음이 있었는데 그런 믿음이 없는 거예요, 아들한테는. 뭐예요? 자기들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구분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시험하다가 빠져 죽어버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건너가니까 그 뒤에 따라오던 애굽 병사들이 전부 바닷물이 합쳐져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는 다 죽었다는 거예요. 우리 삼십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하나님은 이제 출애굽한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했어요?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여러분 잘 아시죠? 어떻게 했어요? 여리고성을요 아무 말도 하지 말고요 일곱 바퀴를 돌아라 그랬어요. 그러면 성이 무너질 거라 그랬어요.
여러분, 전쟁도 안 하고요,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일곱 바퀴 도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러니까 정말로 일곱 바퀴 돌았을 때 성이 무너졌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그 하나님 역사를 이루는 일을 경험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지막 상황은요, 삼십일 절입니다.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저기 보십시오. 믿음으로 라합 앞에 뭡니까? 기생이에요. 기생. 기생이 뭔지 알죠? 창녀입니다. 여러분, 어느 날 그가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하나님이 도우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공격하러 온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그래서 그 심판을 피하고 싶었는데 이 기생 라합이 말이죠, 마침 이스라엘의 정탐꾼 두 명이 자신한테 왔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사람이 알아보고 하나님과 하나님을 사람을 대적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그들을 도와주었다는 거예요. 자신의 생명과 자신의 가족의 생명을 구원해 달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녀는 정탐꾼들 뒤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인해서 이 기생 라합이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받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특이하죠? 모세의 이야기가 나오다가 끝에요, 기생 라합의 이야기가 나온다는 거예요. 기생이었지만 이렇게 믿음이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믿음이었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 말씀을 좀 맺으며 나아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들을 한번 살펴보았어요. 여러분, 이것은요, 충분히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도 결정해야 될 선택의 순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순간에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믿음으로 결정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양육으로 받고 여러분 그렇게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최종적인 순간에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 말씀을 강조하고 말씀을 읽으시라 강조하는 것은 뭔가 하면요, 그렇게 하셔야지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의 믿음에 중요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 말씀 보지 않고 어떻게 그런 우리가 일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이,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에셀나무 성도들 중에서는 지금 또 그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당연하게 일을 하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은 믿음입니다. 정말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근데 아까 제가 처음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상태로는 난 도저히 믿음의 결단을 내릴 엄두가 안 난다. 여러분, 이런 분들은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신앙생활 목표로 한번 삼아보십시오. 여러분, 그 목표를 향해 달려나가십시오. 꾸준하게 말씀을 읽고 기도 생활을 멈추지 마십시오. 여러분, 왜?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신앙생활은 계속해서 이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분들 있지 않습니까? 할만한데 당장 닥치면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갈팡질팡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을 붙드시기 바라요. 그것이 가장 중요한 믿음의 결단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결단을 내릴 때 지금까지 우리의 모든 노력이 헛되지 않고 가치를 갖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열매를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더욱더 믿음으로 하나님을 붙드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여러분 붙드실 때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되시는 거예요. 그로 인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모세가 겪었던 하나님이 행하셨던 역사하심이 복주심이 이 성경책 속에만 이야기만 아니라 바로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기도의 자리에 나가기 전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영상을 하나 볼 텐데요. 오늘 제가 설교를 조금 빨리 끝낸 이유가 이 영상이 오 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이 드림웍스에서 만들었던 그 이 이집트 왕자라는 그, 그 알죠? 예, 그 만화가 있어요. 애니메이션. 이게 이제 제가 알아보니까 칠십일 회 아카데미 시상식도에서 주제가 상도 받았고, 이제 우리나라의 그, 그 저기 찬양 가수 중에서 그 조찬미 맞지 싶은데 요게벳의 노래, 노래라고, 그러니까 모세의 엄마죠. 그 요게벳이 모세를 갈대 상자에 보낼 때 어떤 심정이었을까? 이걸 자기가 생각하면서 만드는 노래를 이 이집트 왕자 영상에다가 같이 이렇게 합쳐가지고 한 그 노래 뮤직비디오가 하나 있어요. 요거 한번 보고 우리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갈대 상자 물이 새지 않도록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네. 어떤 맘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동그란 눈으로 엄마를 보고 있는 아이와 입을 맞추고 상자를 덮고 강가에 띄우며 간절히 기도했겠지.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에 눈물이 흐르고 흘러 정처 없이 강물에 흔들 흔들 흘러내려가는 그 상자를 보며 눈을 감아도 보이는 아이와 눈을 맞추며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겠지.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그가 널 구원하시리. 그가 널 이끄시리라. 그가 널 사용하시리.
그가 너를 인도하시리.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너의 삶의 참 주인, 너를 이끄시는 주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드린다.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